결국 우리의 세포가 미시적인 또 하나의 우주인 것처럼 우리의 우주 또한 거대한 무언가의 일부분이라는 것이다. 끝이 보이지 않는 광활한 우주. 때로는 무한한 바다처럼 느껴지고 때로는 커다란 거인처럼 보이기도 하는 우주는 언제나 우리의 존재가 작은 티끌에 불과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준다. 우주는 무엇일까? 우리는 언젠가 그 실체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이러한 의문을 해결하기 위해 인류는 오늘도 밤하늘을 올려다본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체가 부분을 대변하고 부분은 또 다른 일부분을 대변하는 프랙탈과 카오스 이론을 기초로 우주가 무한히 중첩되어 있다는 프랙탈 우주론을 사고 실험을 통해 알아볼 것이다. 이 영상을 통해 우리가 사는 세상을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보고 우주에 대한 상상력과 호기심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 우주는 무한히 중첩되어 있다. 하나의 우주 안에는 수없이 많은 작은 우주들이 있고 이 작은 우주들 또한 수많은 우주를 그 안에 담고 있다. 이것은 무슨 말일까? 우리 몸의 세포 하나, 원자 하나하나에 수많은 우주가 존재한다는 것일까? 이러한 의문점을 해결하기 위해 먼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대해서 알아야 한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수많은 요소들로 이루어진 복잡계이다. 각각의 요소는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또 다른 복잡계이며 비선형적 상호작용을 통해 끊임없이 영향을 주고받음으로써 다양한 경로를 거쳐 자기 자신에게 돌아오는 피드백 고리를 형성한다. 이 피드백으로 인해 반복되고 누적된 영향은 처음 상태의 아주 작은 변화에서 점점 확장되어 기하급수적인 속도로 커다란 차이를 일으키게 된다. 이렇듯 작은 원인이 큰 결과를 낳게 되는 원인과 결과 사이의 관계를 흔히 나비 효과라고 부르며 결과가 원인에 비례하지 않는 비선형성 자연현상을 혼돈, 카오스라고 부른다.
이러한 복잡계에서 나타나는 중요한 핵심 사항이 있다. 그것은 바로 창발 현상이다. 미시적인 부분들로부터는 유추하기 어려운 특성이 거시적으로는 새로운 현상과 질서를 만들어낸다는 창발 현상이 비선형적 상호작용으로 인해 만들어진 무질서와 피드백으로 증폭된 불규칙함으로 인해 시간이 지날수록 예측 불가능한 혼돈으로 변하는 복잡계에서 어떻게 나타난다는 것일까? 기상의 불규칙한 변화와 지자기 역전 현상, 그리고 그 밖에 생물학적, 사회심리학적 혼돈 현상 등 다양한 곳에서 볼 수 있는 카오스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혼돈과 균형의 중간 상태인 카오스의 가장자리에 당도하게 되고, 기존의 질서가 새로운 질서로 급속하게 변하기 전에 팽팽히 대립하는 소강 상태가 깨어짐에 따라 구성요소들의 집합적인 상호작용을 통해 불균형 상태에 있는 시스템에서 조직화된 질서를 스스로 만들어내는 자기조직화, 창발이 일어나게 된다. 그리고 이렇게 카오스로부터 창발되는 질서, 카오스 운동이 만들어내는 복잡하고 기하학적인 구조를 프랙탈이라고 한다. 프랙탈은 기존의 유클리드 기하학에서 다루지 않았던 자연계의 구조적 불규칙성을 분석하는 기하학으로 나무의 가지, 해안선의 모양, 산과 구름의 모습, 양치식물의 잎 등 전체를 부분으로 나누었을 때 부분 안에 전체의 모습을 갖는 무한단계에서의 자기유사적 기하도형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런데 우리 몸의 모세혈관, 동맥과 정맥, 폐 속 기관지와 뇌의 주름 패턴에서도 볼 수 있는 이러한 프랙탈의 모습을 조금 더 확장해보면 어떻게 될까? 광활한 우주의 한 지점을 조금씩 확대해보면 초은하단, 은하단, 은하군, 그리고 우리 은하와 같은 은하들이 보이게 된다. 반대로 미시세계를 바라보면 세포에서 시작하여 세포소기관, 고분자, 분자, 그리고 원자 순으로 보이게 된다. 이렇게 거시적인 우주와 미시적인 세포의 요소들은 얼핏 보면 공통점이 없어 보이지만 각 요소의 크기를 대응시켜보면 무언가 새로운 것이 보이게 된다. 원자핵과 은하핵, 원자와 은하, 분자와 은하군, 고분자와 은하단, 세포소기관과 초은하단, 세포와 우주 순으로 그 크기를 대응시켜보면 다음과 같다. 그리고 이것을 비율로 바꾸면 이렇게 변한다.
이것이 처음의 의문에 대한 답이다. 하나의 우주 안에는 수없이 많은 작은 우주들이 있고 이 작은 우주들 또한 수많은 우주를 그 안에 담고 있다는 처음의 그 말은 현실이 프랙탈의 구조로 이루어진 무한한 자기 닮음의 세상이며 거대한 우주도 우주 속의 작은 티끌인 우리도 반복되는 프랙탈 구조에 자기유사성을 띠는 하나의 부분이라는 것이다. 결국 우리의 세포가 미시적인 또 하나의 우주인 것처럼 우리의 우주 또한 거대한 무언가의 일부분이라는 것이다. 지금까지 프랙탈과 카오스 이론을 기초로 우주가 무한히 중첩되어 있다는 프랙탈 우주론을 사고 실험을 통해 알아보았다. 무한히 긴 시간도 찰나에 지나지 않고 찰나와 같은 짧은 시간도 실은 무한의 시간이나 마찬가지이다. 이와 같이 티끌 속에도 무량의 우주가 담겨 있고 무량의 우주라 하더라도 티끌과 같다. 불교 우주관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이 구절은 큰 구조 속에 작은 구조가 있고 작은 구조는 그 내부에 다시 큰 구조를 담고 있으며 이러한 연결이 무한히 계속된다는 우주의 무한중첩 구조를 표현하고 있다. 우주란 무엇일까? 아직 확실하게 증명할 수 없기에 변경지대의 과학에 속한 프랙탈 우주론처럼 우주를 이루고 있는 수많은 티끌 하나하나에 소우주가 존재하며 그 소우주는 다시 무한히 작은 티끌들로 이루어져 더 작은 소우주가 영원히 연속되는 무한히 중첩되는 우주일까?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다른 형태의 우주일까? 이 의문이 언젠가 풀리길 바라며 시인 윌리엄 블레이크의 시를 마지막으로 영상을 끝내겠다. 한 알의 모래 속에서 세계를 보고 한 송이 들꽃 속에서 천국을 본다. 손바닥 안에 무한을 거머쥐고 순간 속에서 영원을 붙잡는다. 그러니 기억하자. 우리는 모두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존재이며 하나하나가 소중한 우주라는 것을.